지금 대회를 앞둔 각오나 기분이 어떤지 그런 것도 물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각오는 항상 이제 연습할 때도 뭐 시합장에 왔을 때는 좀 더 특별하지만 그래도 마음가짐은 항상 평소에 이제 준비한 대로 어떻게 말의 컨디션을 이제 끌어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항상 생각합니다.
음. 그 장수승마장에서 오늘 내일 대회를 위해서 연습을 했잖아요. 직접 경기를 하시기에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어, 날씨가 많이 무덥지만 여기 장수승마장 같은 경우는 실내여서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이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 컨디션은 어떤지,
제가 이제 알베르티노랑 빈센츠로 이제 출전하게 되는데 이제 한 마리는 이제 경험이 되게 많은 제가 저랑 이제 경험을 같이 많이 쌓아서 이제 되게 베테랑인 말인 빈센츠가 있고요. 이제 어린 말인 알베르티노 같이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는 퀄리티 있는 말도 있습니다.
음. 대회를 앞둔 기분이나 각오를 말씀해 주세요.
대회를 앞두고 설레기도 하지만 이제 시합을 진지하게 임해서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어떤 시합에 출전하시는 건지.
이번에 이제 전 종목 다 출전하긴 하지만 이제 저는 에스원, 에스투 종목이 이제 주 종목이어서 이제 출전합니다.
네. 대통령배가 올해 처음 열리는 건데 어떻게 보면 메이저 대회로 가장 크게 열리는 첫 대회잖아요.
네. 아, 이번 대통령배가 올해 이제 처음 국가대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정규 대회 있는데 페나코바와 대한승마협회가 같이 이제 처음으로 방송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사람들이 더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